네, 반갑습니다. 자, 어떠한 영상이나 방송을 통해서 잘 익은 과일을 과일나무에서 따는 그런 모습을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자, 한자에는 바로 그렇게 과일을 따는 모습을 담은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맞을 적 또는 알맞다 적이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러면 이 글자가 과일을 따는 것과 무슨 관련이 있는지 글자를 살펴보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을 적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맞을 적이라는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해서 이 맞을 적이라는 글자를 만들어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글자의 좌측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좌측은 바로 쉬엄쉬엄 가다 차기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쉬엄쉬엄 가다 차기라는 것도 가다 쉬다 가다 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도 결국엔 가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 가다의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가다의 의미가 있는 쉬엄쉬엄 가다 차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글자의 오른쪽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오른쪽은 바로 밑동적이라는 글자입니다. 밑동적. 자, 밑동이라는 것은 뭐냐면 과일의 꼭지를 나타낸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과일의 꼭지. 과일의 꼭지를 밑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과일의 꼭지는 뭘까요? 자, 여러분들 사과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과. 잘 익은 사과가 딱 있으면 여러분들 먹으려고 딱 보면 거기 뭐가 달려 있습니까? 그렇죠. 사과 꼭지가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바로 그것을 나타낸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의미를 한번 보세요. 제가 밑동적이라고 했으니까 그 의미 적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의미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알맞다 적 또는 맞을 적이기 때문에 그 의미는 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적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밑동적이라는 글자의 음으로부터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밑동적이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설명을 드릴 텐데 이 밑동적이라는 것은 결국엔 이 글자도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해서 과일의 꼭지를 나타내는 밑동적을 만들어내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위아래로 나눠 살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글자의 윗부분은 어떤 글자냐면 매울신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매울신. 자, 매울신이라는 글자는 여러분들이 음, 여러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그런 라면 중에 하나죠. 그래서 그, 어, 표지에 그 껍데기에 이렇게 써있는 그 글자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긴 그 글자가 매울신이라는 본래 모양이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하면서 그 윗부분에 있었던 가로획이 쭉 길게 이어지면서 내려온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게 같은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사각형 모양의 글자는 뭐냐? 바로 사람의 입을 나타내는 입구라는 부수 글자예요. 그래서 이 밑동적이라는 글자는 매울신이라는 글자와 사람의 입을 나타내는 입구라는 글자가 결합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설명 계속해 드릴 텐데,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매울신이라는 글자를 알고 계셔야 돼요. 매울신이라는 글자는 어떠한 모양을 본떴는데 어떠한 모양을 본떴냐면 바로 문신할 때 사용하는 그 문신용 침, 그 바늘의 모양을 본뜬 겁니다. 문신용 바늘. 아, 그래서 그 바늘로 문신을 새길 때 살을 콕콕 찌르기 때문에 아프다 또는 맵다의 뜻이 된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렇게 문신을 새기는 것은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나타내다의 뜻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떠한 맵다, 아프다의 뜻으로 결합된 것이 아니라 나타내다의 의미로 결합이 된 겁니다. 그래서 나타내다의 뜻과 사람의 입이 결합된 거예요. 그래서 이 글자 자체가 나타낸 것은 뭐냐면 사람의 입을 통해서 그 사람의 뜻이 나타나는 것이, 것을 가리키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그게 과일의 밑동과 무슨 관련이 있냐면 바로 그 자체를 과일에 비유한 겁니다. 사람의 뜻은 그렇게 사람의 입으로부터 나오듯이 과일이라는 것은 과일의 밑동, 즉 과일의 꼭지로부터 나온다라는 뜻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과일의 꼭지라는 뜻도 있고 과일 자체를 나타내기도 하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그러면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인 맞을 적이라는 글자는 뭐냐? 바로 가다의 의미가 있는 쉬엄쉬엄 가다차기라는 글자와 과일의 의미가 있는 밑동적이라는 글자가 결합이 된 겁니다. 즉 가다와 과일의 의미가 결합이 된 거예요. 가다와 과일의 의미가 결합됐으니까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그렇죠. 과일을 수확하러, 즉 과일을 따러 가는 거예요. 이게 그것을 나타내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과일을 따러 가서 어떤 과일을 따겠습니까? 그렇죠. 먹기에 알맞은 과일을 따겠죠. 바로 그거예요. 먹기에 알맞게 잘 익은 그런 과일을 따는 것을 나타내서 알맞다, 마땅하다의 뜻이, 뜻의 글자가 된 겁니다. 이게 재밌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평소에 이러한 과일을, 잘 익은 과일을 따는 그런 모습을 보실 때마다 이 알맞다 또는 맞을 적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바로 적격이라고 할 때 그 적격에서의 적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고, 적당하다라고 할 때의 적자, 그리고 적절하다라고 할 때 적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맞을 적 또는 알맞다 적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평소에 음, 주위에서 이렇게 과일을 따는 모습을 보시거나 아니면 과일 자체를 드시면서, 과일을 드시면서, 맛있는 과일을 드시면서 아, 이것은 먹기에 알맞게 잘 익은 과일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알맞다 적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알맞다 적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